네, 오늘 말씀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질문은 육신에 속한 자는 누구인가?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육신에 속한 자에게 필요한 훈련, 트레이닝은 무엇인가? 요 두 질문에 대한 질문에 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과 대함과 같이 하노라. 사도 바울은 일단 두 그룹으로 나눕니다. 신령한 자들, 영적인 자들, spiritual, 이런 분들이 있는가 하면 반면에 육신에 속한 자들이다. 영어로 보면 worldly, 세상적이다. still worldly, 아직도 세상 때가 많다. 분명 구별하고 있죠. 그런데 이 두 그룹이 같은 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읽어보면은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나오죠. 영적인 자들과 육신에 속한 자들의 공통점은 뭐냐? 모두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것이죠. 이제 다른 점은 뭐냐면 어, 영적인 자들은 쉽게 이야기하면 성숙한 자들이고 어, 그리고 육신에 속한 자들은 어, 미성숙한, 믿음은 가지고 있으나 여전히 세상 때가 많은, 아직도 세상 습관이 많이 남아있는 그런 성도들을 지칭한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이 장 십사 절에 나오는 그 육에 속한 자하고는 다르죠. 이 장 십사 절에 나오는 어, 육에 속한 자는 영어로 보면 the natural person, 자연인이죠. 세상의 영을 받은 자들, 다시 말해서 아직 거듭나지 못한 자들을 육에 속한 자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그리고 오늘 삼 장 일 절에 말하는 이 육신에 속한 자는 이 육에 속한 자하고는 구별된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내추럴 자가 아니고 supernatural한, 다시 말하면 거듭난 은혜를 입은 자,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있는 자, 하지만 아직도 세상적이고 오늘 본문식으로 말하면 아직 신앙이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가진 자. 여러분 이제 아시겠죠? 어, 여러분 같은 믿음을 가지고 살아도 영적인 성숙도가 다르죠.
그들의 가치관, 우선순위, 세계관, 관점, 집중, 그들의 갈급한 것들, 삶의 습관, 문제를 해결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사실은 신앙의 성숙도에서 다 다르죠. 오늘 일 절 다시 한번 읽어보면 어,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아, 이런 분들이 누구라고요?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과 같다라는 것이죠. 음, 영어로 보면 infant라고 나와 있습니다. 갓난아기 또는 유아. 이 절로 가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들이 전에 젖을 먹은 것은 당연하다. 그때는 어렸으니까. 그때는 내가 너희에게 젖을 먹이고 밥을 먹이지 않았다. 밥을 줄 수가 없었다. 어렸으니까. 감당하지 못하였으니까. 그런데 문제는 뭐냐? 지금도 밥을 감당하지 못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화가 난 이유는 고린도 성도들이 젖을 먹는 어린 아이여서가 화가 난 게 아닙니다. 여전히 젖을 먹고 있어서 주 안에서 화가 난 거예요. 성장이 멈춰버렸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십팔 개월간 고린도 성도들과 함께했고, 그리고 지금 떠난 지가 이 년이 좀 됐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의 신앙은 삼 년 반에서 사 년 정도 된 거예요. 그런데 그들의 신앙이 아직도 어린아이와 같다라는 것이죠. 삼 절입니다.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아직도 너무 세상적이다. 아직도 너무 이기적이다. 단적인 증거가 있습니다. 육신에 속한 자의 단적인 증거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시기와 분쟁이라는 거예요. 사 절입니다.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너희들이 아직도 어린아이며 아직도 육에 속한 자라 하는 분명한 증거 하나는 또 뭐냐면, 나는 바울에 속한 자라, 나는 아볼로에 속한 자라, 나는 게바에 속한 자라, 나는 그리스도에 속한 자라. 시기와 분쟁이 육신에 속한 자라는 그 증거, 여전히 너희가 어린 신앙을 가지고 있다라는 증거가 뭐냐? 시기와 분쟁이라는 거예요. 어찌 그리스도의 몸을 나누고 있느냐라는 거죠.
이게 바로 오늘 첫 번째 질문이 육신에 속한 자가 누구인가? 아직도 미성숙한 자, 신앙이 아직 어린 자. 그래서 저희들 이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네 가지 훈련을 나눌 건데요. 신앙이 어린 성도들에게 필요한 훈련 네 가지를 나누기에 앞서 디모데전서 사 장 팔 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For physical training is of some value, but godly training has a value for all things. 육체의 훈련은 약간의 유익이 있대요. 약간의 유익이 있대요. 하지만 경건의 훈련은, 경건의 연단은 범사에 유익하고요. 그리고 금생과 내생에까지도 유익이 있다는 거죠. Godly training has a value for all things, for both the life to present, present life, and the life to come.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약간의 유익에 목숨 걸지 마십시오. 약간의 유익 때문에 여러분의 삶을 드리지 마세요. 범사에 유익하고요. 금생과 내생에까지도 유익한 것, 그것에 목숨을 거십시오. 자, 이제 어, 육신에 속한 성도, 어린아이의 신앙을 가진 이런 성도들에게 필요한 훈련, 첫 번째 훈련은 젖을 떼는 훈련입니다. 이 절 말씀이죠. 이 절 말씀을 우리가 읽어보면 이 절 말씀에 젖을 먹는 성도가 있고 밥을 먹는 성도가 있습니다. 성도가 항상 젖을 먹고 있으면 안 되죠. 교회 안에 모두 아기만 있으면 안 됩니다. 교회 리더들이 양육에 힘써야 되고요. 또 양육을 받는 분들은 양육 받기에 힘써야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교회는 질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어떤 구원의 방법의 질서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양육입니다. 어, 세상에서는 어떨지 몰라도, 세상에서는 뭐 승진할 수 있지만 교회에서 양육받지 않는 성도들은 온전히 자라가지 못합니다. 성장이 신앙, 신앙이 자라갈 수가 없어요. 말씀 없이는. 그래서 사실은 양육의 양육은 말씀입니다.
어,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먹어서도 안 되고요. 편식해도 안 되고요. 자기가 원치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 늘 때가 되면 먹어야 되고요. 그리고 진리라면 받아야 됩니다. 예. 크리스찬 성도님들 가운데에서도 영적인 레벨이 달라요. 어떤 분들은 예배와 말씀이 항상 삶의 우선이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말씀을 평생 놓지 않습니다. 꾸준해요. 그러니까 삶도 평탄합니다. 반면에 말씀은 뒷전에 놓는 분들이 있습니다. 나중에 때가 되면 뭔가 일이 풀리면. 여러분, 말씀을 듣고 깨닫고 돌이키는 일은 내추럴한 일이 아닙니다. 이건 supernatural한 거예요. 이것이 기적이고 표적이고 이적입니다. 여러분, 젖을 먹는 성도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 딱딱한 말씀을 먹는 일, 그것을 듣고 깨닫고 돌이키는 일은 절대로 내추럴한 자연적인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supernatural한 하나님의 기적이에요. 딱딱한 말씀을 먹는 것 절대 쉽지 않습니다. 잘 넘어가지 않죠. 왜죠? 밥은 젖과 다르니까 씹어야 하죠. 소화해야죠. 여러분, 작년인데 젖병 물고 있으면 참 이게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우리 성도님들끼리 와서 내 젖병, 내 젖병은 이런 젖병이라고 자랑하고 살면 얼마나 참 우습겠어요. 그렇죠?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말씀의 꿀을 먹일 때 먹어야 되고요. 그리고 말씀의 훈련이 있는 곳에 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자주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부모님들 가운데 이미 우리 자녀들 대학에 이미 보낸 성도님들도 있지만 아직 지금 어린아이여서 어떤 대학으로 보내야 될지 고민하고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꼭 잘 들으십시오. 지금 이때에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십 년, 이십 년 후에 멀리 보세요. 이 인근에 있는 복음적인 건강한 이 크리스찬 대학에 우리가 보낼 수 있다면 보내십시오. 열여덟 살, 스물두 살 이때 아직도 청소년기예요. 혈기 왕성한 때입니다. 여러분 주중에 두사, 두 번, 세 번씩 채플 예배하고 적게는 여덟 과목에서 열 과목 정도 말씀을 받는 거, 이거 정말 귀한 거예요, 여러분. 이 크리스찬 학교로 보내는 것이 제가 말씀드려요. 이게 선교입니다. 이게 크리스찬 아이들을 키우는 방법이에요. 어, 성도님들 여덟 과목, 열 과목, 이 필수 과목 이런 이 크리스찬 과목들 받는 거, 이거 낭비가 아닙니다.
평생 살아가면서 언제 이렇게 체계적으로 말씀을 배울 기회가 있겠어요? 이들이 신약을 배우고 이들이 구약을 배우고 윤리를 배우고 상담을 배우고 뭐 교회 역사를 배우고 이런 모든 것을 통해서 그들이 하는 전공, 뭐 경제학이 됐든 법, 법학도가 됐든 의학을 하든 무엇을 하든 말씀으로 어떤 관들이 세워진다는 거죠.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들이 생, 생기는 거죠. 하나님 나라에 귀하게 쓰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젊었을 때 여덟 과목, 열 과목 이런 교회에서도 물론 배우지만 이런 말씀들을 체계적으로 배워나가면 이들이 결혼 생활도 다릅니다. 가정도 든든하게 지킬 수 있어요. 이게 지혜입니다. 어, 우리 자녀들이 정말 신앙으로 말씀의 꼴을 먹을 수 있는 곳이라면 여러분 정말 보내야 됩니다. 어, 이 제자들이 있잖아요. 어, 제자들 예수님 부르심에 정말 그들이 깁고 있던 어, 이 그물을, 어부 출신들이 많잖아요. 이들이 그물을 한순간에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라갔던 그 그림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 때를 한번 여러분 한번 한번 그려보세요. 그 이 예를 들자면 이 세베대 이 부모로서 이 자식들 다 키워놔서 이제 좀 같이 어, 어부 생활하고 좀 재정적으로 안정을 좀 찾고 애들도 좀 독립시키고 이러할 때인데 예수님이 부르셨다고 이들 부모님과 상의도 없이 떠났어요, 사실은. 이게 참 어찌 보면 속상한 일이죠. 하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분명 이러한 때가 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주님 따라가겠다고 세상 끝까지 가겠다고 그러할 때 부모님들이 놓아주셔야 돼요. 그래 사랑하는 아들아 딸들아 가라는 거예요. 그게 주님의 부르심이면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여러분들이 축복해 주셔야 돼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저와 여러분 그리고 자녀들 말씀의 꼴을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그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그리고 그 자녀들을 보내십시오. 육신에 속한 성도들, 어린아이와 같은 성도들에게 필요한 첫 번째 훈련은 젖을 떼는 훈련이고요. 두 번째는 시기와 분쟁을 경계하는 훈련입니다. 삼 절입니다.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린아이들과 같은 성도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시기와 분쟁입니다. 자주 다퉈요. 신앙이 어린 성도들은 조절이 안 됩니다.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말하고 자기 생각하는 대로 울고 자기가 그냥 원하는 대로 떼를 쓰고, 이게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미성숙함은 이래요.
육 절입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심는 일이, 심는 사람이 더 좋아 보일 수 있습니다. 더 뽐날 수 있어요. 물을 주는 일이 더 힘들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서로 시기할 필요가 없어요. 서로 분쟁할 필요가 없습니다. 심는 일이나 물 주는 일이나 다 동일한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러한 부르심, 사명, 충성하면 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삼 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잘하는 말씀인데 한 주간 묵상하면서 정말 은혜가 많은 말씀이더라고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 충성이라는 이 뜻은 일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 충성이라는 뜻은 한 주인을 섬기면서 우리의 마음이 나뉘지 않는, 나누어지지 않은 그러한 마음의 상태. 그게 충성이에요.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참 이게 감사한 거죠. 적은 일에 충성하였다고 하나님께서 더 많은 일을 맡기시겠대요. 근데 더 놀라운 건 뭐냐면, 제가 은혜 받은 말씀은 뭐냐면, 이 많은 것들을 맡은데, 맡았는데, 이게 그 다음에 축복이 뭐냐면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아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적은 일도 아니에요. 지금은. 더 많은 일을 맡았는데 즐거움도 많다는 거죠. 참 이게, 이게 축복인 것 같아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이 요즘 즐겁습니까? 시기와 다툼을 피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맡은 일에 충성하면 되는 거예요. 다른 분들 일, 그거 그렇게 관심 많이 안 가지셔도 돼요. 여러분들이 맡은 사역, 여러분들이 맡은 가정, 여러분들이 맡은 그 지경, 그 선교, 여러분이 맡은 그러한 기도의 제목들, 교회의 일들, 예배팀이면 예배팀, 찬양팀이면 찬양팀, 친교팀이면 친교팀, 여러분의 맡은 사역에 충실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인에 집중하면 즐겁습니다. 하지만 주인 놓치고 살면 자주 다툽니다. 꼭 잊지 마십시오. 팔 절이에요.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보세요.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같대잖아요. 다른 게 아닙니다.
시기와 분쟁할 필요가 없습니다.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을 너무 기대하지 마십시오. 사람은 쉽게 변할 수 있습니다. 음, 사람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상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상은, 여기서 말하는 상은 다른 거예요. 여러분, 사람을 너무 기대하다 보면 때로는 섭섭하고 때로는 분하고 그러다 골이 깊어지면 싸움이 나요. 남편에게 많은 걸 바라지 마십시오. 아내에게 상을 바라지 마세요. 자녀들에게 상을 바라지 마세요. 교회 리더들에게, 심지어 저희 목사에게 상을 바라지 마세요. 여러분이 섬기는 주인, 우리 예수님께 상을 바라십시오. 아멘, 아멘. 어, 육신에 속한 자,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을 가진 자들에게 필요한 훈련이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젖을 떼는 훈련이고요. 두 번째는 시기와 분쟁, 이걸 경계하는 훈련. 세 번째는 동역하는 훈련입니다. 오 절입니다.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라. 우리는 누구냐? 사역자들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함께 부름받은 자들이라는 거죠. 함께 주를 섬기는 자들이에요. 동역하는 자들이죠. 근데 이 동역의 본질이 뭐냐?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잖아요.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라. 이 동역의 본질은 뭐냐? 믿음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믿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믿음으로 성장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저분에게 믿음을 한번 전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 가정 안에 믿음으로 자라갈 수 있을까? 이거를 늘 간구하며 함께 동역하는 그 부르심이 바로 동역의 본질이 뭐냐? 믿음이라는 거죠. 아볼로나 바울이나 게바와 같은 리더들이 교회에 있습니다. 필요해요. 베드로전서 오 장 이 절 삼 절 한번 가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믿음의 동역, 이 비밀 키가 나오는데요. 예, 양무리를 치되, 이건 뭐 목사하고 장로님들에게 주신 말씀이겠고, 또 우리 교회로 치자면 순장, 팀장, 좀 더 나아가면 우리 부모님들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양무리를 억지로 치지 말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라. 기꺼이 하라. 삼 절이죠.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이거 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말이 아닙니다. 믿음은 주장이 아니에요. 믿음은 삶이에요. 믿음은 본입니다. 동역은 말이 아닙니다. 동역은 삶입니다. 오 절 다시 돌아옵니다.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라. 우리들이 받은 어떤 일의 색깔들이 조금 다를 수 있겠지만 사실은 같은 거예요. 함께 동역하는 자들, 함께 양무리를 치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경쟁의 대상이 아닙니다. 동역은 경쟁이 아니에요. 동역은 경주입니다. 경주예요. 여러분, 경쟁하다 보면 동역하기가 어렵습니다. 사역은 경쟁이 아닌 경주입니다. 함께 경주하는 거예요. 믿음의 경주하는 거예요. 함께 이끌어주고, 함께 안아주고, 함께 뛰어주고, 함께 걸어가주고, 함께 쉬어주고, 함께 기도해주고, 사랑해주고. 그런 면에서 리더의 역할이 중요한 거예요. 지난주 말씀 여러분 기억나세요? 우리가 누구라고 그랬습니까? 미련하고 약하고 천하고 핍박받고 없는 자들이라고 그랬습니다. 참 이런 분들과 함께 동역하기가 결코 쉽지 않죠. 오직 믿음만이 가능합니다. 오직 은혜만이 가능해요. 육신에 속한 자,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을 가진 자에게 필요한 훈련, 첫 번째 뭐라고요? 젖을 떼는 훈련. 두 번째는 시기와 분쟁을 경계하는 훈련, 적은 일에 충성으로 임하는 훈련. 세 번째는 동역의 훈련. 네 번째는 마지막으로 소유의 훈련. 구 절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밭과 집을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저와 여러분이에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밭과 하나님의 집으로 사용하시겠다 하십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집이라. 함께 동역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냐? 하나님 나라 세워가면서, 이웃을 섬기면서, 구제하면서, 선교하면서 필요한 게 뭐냐? 내어드리는 훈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밭과 집을 내어드린다는 말씀이 아니고 저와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의 밭으로, 하나님의 집으로 내어드리라는 거죠. 여러분, 밭은 경작되어야 합니다. 밭이 경작되지 않으면요, 밭은 밭의 구실을 못합니다. 밭이 밭이 돼야 되죠. 그저 모양만 갖춘 땅덩이가 아니라 땅도 한번 뒤엎고, 뒤엎은 땅에 거름도 주고 씨도 뿌리고 열매도 맺고 꽃도 피고 수확도 하고 그것을 나누는 그런 밭이 돼야 되는 것이죠. 뒤엎지도 않고 씨도 뿌려지지 않는 땅, 돌처럼 굳어지고 돌처럼 딱딱해지는 그러한 어린아이의 신앙을 살지 말라는 거예요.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은 지어져 가야 되는 거예요. 세상의 집이 아닌 하나님의 집으로 지어져 가야 되는 거죠. 에베소서 말씀 여러분 기억나세요? 헬라인과 유대인의 그 담, 그 담이 무너졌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유대인과 헬라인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가 되게 하셔서 이제 함께 우리를 지어 가신다. 할렐루야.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눈으로 보이는 육적인 아이들 눈으로 확인 가능합니다. 뭐 기저귀 차고 있을 거고요. 특별히 유아기, 인펀트라면 뭐 젖을 물고 있을 거고요. 제대로 아직 걷지도 못하고 있을 거고요. 그러면 영적인 아이들은 어떻게 구별할 것인가? 네 가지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도 한번 판단해 보세요. 내가 육신에 속한 자인가? 내가 아직 어린, 어린 신앙을 가지고 있는가? 첫째, 나는 젖을 먹고 사는가? 젖에만 만족하고 있는가? 밥을 먹고 사는가? 누군가 또 넣, 넣어줘야 하는가? 말씀의 밥을 정말 줄이며 살아가고 있는가? 말씀과 예배가 나의 우선순위인가? 하나님의 뜻이 먼저인가? 두 번째는요, 나는 시기를 잘하는 자인가? 나는 자주 다투는가? 별것도 아닌데 정말 자주 다투는가? 말씀 아까 드렸습니다. 주인 놓고 살면, 주인 놓치고 살면 자주 다투고 자주 시기합니다. 적은 일에 충성하면 뭐라고 그랬어요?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 겁니다. 즐거움에, 이게 비밀이 여기에 담겨 있는 거예요. 적은 일에 충성하십시오. 세 번째, 나는 동역하는 것을 좋아하는가? 특별히 주님이 맡겨주신 부르심에 성도들과 함께 동역하는 것을 즐거워하는가? 아니면 아직도 힘든가? 아직도 혼자 있는 게 너무 좋은가? 나는 늘 주장하는 자인가? 아니면 정말 삶의 본이 되는 자인가? 마지막으로 나는 정말 하나님의 밭이며 하나님의 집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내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헌신하고자 내어드리는 삶을 살고자 하는가? 아니면 아직도 주님을 멀찍이 따라가며 내 두 손에 내 것만 붙들고 아직도 내어드리지 못하는 세상적인 욕심으로 아주 세상 이 때가 묻은 아직 어린아이의 신앙을 갖고 있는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으로 축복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듣는 은혜, 깨닫는 은혜, 돌이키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원하는 것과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구별하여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 내려놓게 하시고 돌이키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에 속한 자인 저주로 살아가는 어린아이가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성장하여 성숙한 청장년으로 성장하는 헌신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혹여 우리 가운데 아직도 어린아이로 거듭나지 못한, 아직도 자연인으로 살아가는 영혼들이 있습니까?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